안녕하십니까. 코레일유통 대표이사 이택상입니다. 한문희 사장님을 비롯한 모든 임원, 직원, 코레일유통을 사랑하는 모든 분의 관심과 염려 덕분에 저희 코레일유통이 장사 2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저희 회사 경영 철학인 신뢰받는 기업, 변화하는 기업, 역량 갖춘 기업을 약속드립니다. 저희 코레일유통은 앞으로 여러분과 관심과 배려 속에 힘찬 발걸음으로 나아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철도의 역사를 함께한 코레일유통의 창립 20주년을 축하합니다. 철도를 이용하는 많은 국민들께 다양한 여행의 즐거움을 선사하는 멋진 기업으로 성장하기를 기원하고 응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코레일유통의 무궁한 발전과 번영을 기원드리며 창립 20주년을 진심을 다해 축하드립니다. 서로 상호 협력하여 함께 나갈 수 있기를 바라며 끊임없는 발전과 성장을 이룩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함께 기뻐하는 마음을 담아 코레일유통의 창립 20주년을 축하합니다. 오랜 시간 철도와 함께 그리고 국민과 함께했던 기업인 만큼 앞으로도 함께 성장해 나가기를 기원합니다.
끊임없는 변화와 노력으로 이뤄온 코레일 유통의 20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성장을 거듭하면서 쌓은 성취를 자양분 삼아 더 높이, 더 멀리 비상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철도를 통해 협력하는 코레일 유통의 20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철도를 이용하는 고객에게 다양한 서비스로 만족과 기쁨을 주는 기업이 되기를 바랍니다.
코레일유통 창립 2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사업의 다양성이나 규모가 제가 일했던 초창기와는 비교할 수 없이 커져서 자랑스럽기도 하고 한편 어리둥절합니다. 직원들의 강한 열정과 눈빛도 인상적이고요. 이제 코레일 유통이 20살 청년기를 맞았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도약을 기대합니다.
코레일유통 임직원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제가 재직했을 당시 창립 10주년을 맞이했던 코레일유통이 이제 창립 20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지금까지 그랬듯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며 앞으로도 더욱 굳건하게 성장해 나가리라 믿습니다. 코레일유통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년 동안 코레일유통은 장족의 발전을 이루었고 이제 총 매출 1조 원도 두렵지 않은 거대 유통기업으로 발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잘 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더욱 잘 해내리라 믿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코레일유통 노동조합 위원장 이상호입니다. 우리 코레일유통이 올해 20번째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20주년 동안 이루어낸 성과는 코레일유통에 몸담은 전 현직 모든 임직원들의 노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노사가 하나 되어 앞으로 더 큰 발전을 향해 나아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다시 한번 우리 모두에게 축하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코레일유통 창립 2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아직도 저는 회사의 소식을 들을 때마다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20주년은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꿈을 향해 도약하는 코레일 유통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코레일유통 창립 20주년을 축하합니다. 저를 비롯해 회사를 거쳐간 과거 선배님들의 열정적인 모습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그동안의 내공으로 50년, 100년을 이어가는 최고의 철도 서비스 기업이 되기를 바랍니다.
코레일 유통은 전천후다. 먹을거리면 먹을거리, 즐길거리면 즐길거리를 가리지 않고 고객에게 만족을 주기 때문입니다.
코레일유통은 느낌표다. 코레일유통은 시대 변화에 두려워하지 않고 답을 찾아내기 때문입니다.
코레일유통은 동반자다. 코레일과 함께해온 코레일유통은 늘 국민과 함께했습니다. 유통의 전신인 홍익회 때도 그랬고 그 이전에도 그래왔습니다. 코레일유통은 늘 국민과 함께해온 정감 있는 동반자입니다.
코레일 유통은 청년이다. 항상 활기찬 모습으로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전진해 나가기 때문입니다.
코레일 유통은 허브다! 코레일 유통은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지만 그중에 지역사회와 연결하고 협력을 통해서 상생해 나가기 때문입니다.
코레일 유통은 즐거움이다. 철도를 이용하는 다양한 고객분들이 열차를 타는 과정에서 코레일 유통이 운영하는 매장이나 다양한 행사를 통해서 여러 즐거움들을 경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코레일 유통은 설렘이다. 역사를 단순히 기다리는 공간이 아닌 휴식, 고객 편의 제공, 지역 사회와의 만남 등 복합 공간으로 만들어 발전시켜 활기찬 공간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코레일 유통은 행복함이다. 제가 기차 타러 가는 길에 소소하게 스토리웨이 편의점이나 스토리웨이 카페를 종종 이용을 하곤 하는데요. 그때마다 이 즐거움을 느끼는 게 코레일 유통만의 매력인 것 같아요.
코레일 유통은 징검다리다. 왜냐하면 코레일 유통을 통해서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지역과 문화를 연결한다는 점에서 다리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그 징검다리를 통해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기차 이용객들이 소중한 추억 한 장을 가져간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다방면의 활동을 통해서 코레일 유통을 찾는 고객들에게 큰 기쁨과 만족을 선사했으면 합니다.
코레일 유통을 찾는 고객들에게 기쁨과 만족을 선사해 국민 유통기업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고객의 동반자인 코레일 유통은 공공기관이고 유통 전문 기업입니다. 유통기업으로서 더 큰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도전과 영역 확장이 필요합니다. 가능하다는 신념과 할 수 있다는 열정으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공공기관 그리고 유통 전문 기업으로서 철도를 이용하는 국민께 사랑받는 국민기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창립 20주년 또 하나의 원동력이 되어 고객 만족을 위한 새로운 도전을 해 나가기 바랍니다.
코레일 유통에게 바라는 점은 올해 다양한 매장과 행사로 많은 고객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렸던 것처럼 내년에도 더 많은 즐거움을 고객들에게 줄 수 있는 코레일 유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철도 내 유통이라는 코레일 유통의 고유의 색을 잃지 않으면서 다양한 분야의 사업에 도전해서 멋진 성과를 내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요즘 환경 문제가 많이 대두되고 있잖아요. 그런 만큼 코레일 유통도 환경 문제에 좀 더 힘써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밝은 지구를 위해서 더욱더 많은 노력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향뜨락이라는 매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어디 지역에 가지 않아도 그 매장에만 가면 지역 특산물들을 좀 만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좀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코레일유통,
코레일유통,
코레일유통 화이팅!
코레일유통,
코레일유통,
코레일유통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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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레일유통 화이팅!
코레일유통,
코레일유통
화이팅!